나를 대한민국으로 이끌게 할 만큼 뭐 생각되는 게 있다면 뭐가 있었을까요?
퀴즈 오락, 오락 프로그램 그런 거랑 보면서 참 그 너무 자연스럽고 너무 행복하게 산다.
아하, 퀴즈 프로? 어. 어. 음. 음. 음.
그리고 그 프로그램에 뭐가 있었냐면 그 해외 이제 여행하는 프로그램들이 있었거든요.
음.
예, 그런 프로그램을 보면서 그냥 일반 평민도 그냥 외국에 다닐 수 있구나.
아. 음. 음.
북한에선 그 꿈도 못 꾸잖아요.
이미 북한 브로커랑 중국 브로커랑 다 연결돼가지고 넘다 보니까 중국 쪽에서도 바로 그냥 브로커가 나왔겠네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럼 이동은 그냥 바로 쭉쭉쭉 해서 어디를 거쳐서 오셨습니까?
어, 장백에서 밤새껏 달려가지고 새벽에 연길에 예, 도착했고요.
음. 아, 들어와서
그래서 오다가 좀 아슬아슬한 순간도 있었고, 그렇게 해서 중국의 거의 무슨 남부도시, 예, 예.
음. 아. 난닝을 해서 국경은 어디로 넘어서 오셨어요?
국경은 그 라오스 국경, 예.
아, 라오스. 그럼 최종은 라오스에서 오신 거예요?
아니에요.
그러면?
라오스 국경 넘어서 하루 종일 농구방, <laughs> 농구방, 그 합승차, 승합차 타고 하루 종일 달렸어요.
응. 응, 응. 네.
두 대로 어, 라오스 브로커들이 쭉 나와서 태국, 예, 가서 거기서 이제 강 건너서 방콕에 와서 한 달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어. 어, 태국으로. 음. 음.
있으면서 기다리다가 대한민국에.
아. 그러면은 진짜 나는 인생에서 우리 탈북민들이 살면서 최고의 성공은 뭐냐 하면은 가족 모두가 온 게 최고의 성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 좋은 세상에서 정말 이렇게 행복하게 산다는 게 가족을 두고 오면 얼마나 마음이 아픕니까? 나 혼자 행복하게 산다는 게 행복해도 행복하지 않거든요. 그래도 어쨌거나 행복 열차에 가족 모두가 타서 지금 비행기 타고 오고 있습니다. <laughs> 정말 좋았겠어요. 오는 날, 대한민국 도착하는 날.
예, 그렇죠. 비행기라는 것도 난생 처음 타봤고 어떤 일들이 기다리고 있는지 모르기는 하겠지만 할아버지, 아버지 고향이고 어, 내가 또 오고 싶어 했던 곳에 혼자도 아니고, 예, 가족이 다 같이 온다는 게 사실 말이 쉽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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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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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족 다 같이 오니까 쉽지 않죠.
예.
말도 안 쉽습니다.
이게 사실 긴장도 많이 했어요.
예. 음.
비행기 처음 타봤는데 내가 별로 운이 안 좋았거든요.
음. 음. 아.
북한에 있을 땐.
아. <laughs>
나, 나는 운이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이 안 좋은 운, 운이 비행기 안에서 뭔 일이 생길까 봐.
그러니까 <laughs> 비행기 떨어질까 봐. <laughs> <laughs> 실제로 그랬어요.
<laughs>
야, 이거 비행기 떨어지면 어떡하나 하고, 그 기내, 기내식이나 이거 거기서 이제 그 좀 뭐야, 와인도 주고 뭐 맥주도 주고 하나도 안 먹고, 제가 술 되게 좋아하거든요.
예. 어, 여기까지 왔는데. 어. 어. 예, 예. 아. 어. 어.
그 좋은 술을 한 방울도 안 먹고 긴장해서 이제 왔습니다.
어.
<laughs>
아니, 그 술을 드신다고 해서 그 비행기가 뭐 추락할 비행기가 추락을 안 하는 것도 아닌데 왜 그렇게 <laughs> 긴장하셔서 그 좋은 술도 못 마시고.
예.
그러면은 가족이 지금 다 같이 오시면서 우리 사모님이랑 또 아들, 딸들은 어떤 표정이었을까요?
다 굳어, 굳어져 이- 있었어요.
처음 타는 비행기에. 어.
그러니까 비행기도 그렇고 비행기 타는 방식도 그 이제 보통은 다 제대로 된 통로를 거쳐서 짐 다 수색하고 이렇게 다 넘어가잖아요.
음. 모르니까. 어. 음. 응응응.
근데 그때 우리는 그렇게 안 하고 한쪽 구석에 찌그러져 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오라!
<laughs> 어. 그치. 하면은 따다닥.
그래서 딱 뛰어나가서 비행기 타고 좌석도 한쪽에 다 이렇게 있고 그랬으니까, 예.
어. <laughs> 어. 예. 예. 주로 뒷좌석에 많이 주죠. 예.
그래서 거기 앉아 있으면서 사실 비행기에서 내려서 버스 탈 때까지 다 긴장해 있었어요.
음. 음. 그렇죠.
그래서 버스 타서 안도의 숨 나오면서 집사람도 이제 많이 울더라고.
음. 음. 음.
버스 타고 들어오면서.
울죠, 울죠.
예.
성공해서 왔잖아.
예.
그것도 내 혼자가 아니고 내 새끼들까지, 자식들까지. 진짜 눈물 나올 만한 일이에요, 이거는.
예.
우리 나는 몰라도 엄마 아빠들은 항상 자식들 때문에 더 걱정이 많았을 거 아니에요. 그 자식 때문에 출발을 했는데 무사히 도착해서 내 아버지 고향이기도 하지만 내 자식도 이렇게 좋은 세상에 데리고 오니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러면 여기서 아버지 얘기가 나왔던 김에 아버님은 북한에서 이미 돌아가셨...
예, 예, 이제는 돌아갔죠.
아,
제가 여기 온 다음에,
아 그때까지는 생존하셔.
예, 예. 한 삼 년 정도 있다가 돌아갔어요.
음. 아, 아버지가 계셨구나.
예, 예. 아버지, 어머니 다 살아 계실 때 제가 이제 여기 왔거든요.
아니 그러면은 아버님 어머님한테는 내가 가족들 다 데리고 아버지 고향으로 간다라는 얘기는 했습니까?
네, 예. 예, 이야기 다 했죠. 아버지한테, 아버지 엄마한테는 이야기를 했어요.
아,
근데 아버, 그래, 뭐, 내가 결심했으니까, 아, 너 결심대로 해라 했고, 엄마는 거기 딱 가야 되겠나, 이제 그러면서 엄마는 많이 우셨고, 예, 그래 됐습니다.
아버지는 뭐라 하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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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죄송합니다. 제가 또 이렇게 마음 아픈 부모님 이야기를 또 꺼내서.
음. 아, 예.
네. 그러면 그렇게 가족 모두가 지금 버스 타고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 국정원으로 지금 오시는 거잖아요.
예, 예.
쫙 오시면서 공항 구경부터 시작해서 도로 구경부터 시작해서 구경은 많, 구경할 게 진짜 많잖아요. 신기하고 내가 티비에서 보긴 했지만 실제 눈으로 보는 거랑 다르잖아요. 어땠습니까?
그렇죠.
네.
인천대교 넘어오면서 다리가 크고 그게 실제 바다 위에 다리가 놓였다는 사실에 진짜 놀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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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놀라죠.
그 사실 북한에 살면서 남포관문을 북한 그 당국자들이 세계 최고라고 <laughs> 이야기했잖아요.
음. 최고라고. <laughs> 사 킬로미터죠, 그게. <laughs> 예.
사 킬로미터에 조금 못 되는데 이건 뭐 남포관문하고 비할 바가 안 되는 그거고, 그 버스도 이제 되게 좋았는데 북한에서 타던 버스는 이제 좀 좋은 버스도 지나가면서 먼지가 팍팍 들어오고 냄새나고 들추고 막 이렇게 했는데, 버스가 이제 물론 고급 버스란 우리한테 이렇게 좋은 버스 태워준다는 <laughs> 사실에도 사실 어 좀 많이 놀랐는데, 도로가, 도로 상태가 이게 뭐 버스가 가는지 뭐 어떤 비행기 탔는지 버스 타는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그냥 이제 들추지 않고 쭉 가는 사실에 그 정도 도로가 북한에는 없거든요.
예. 예. 게임이 안 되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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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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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탔는지. <laughs> 어. 아. 예. 없죠, 없죠.
좀 괜찮다는 도로가 평양 향산인데 그것도 들쳐요.
음. 음. 음.
도로 이음짬 제대로 못해서.
음.
사실 이 도로 도로 사이에 이음짬을 무조건 있게 되어 있는데 아무리 차가 좋아도 그게 느껴지지 않는다는 게 너무나도 그때 신기하고 놀랐고요.
덜렁거리는 거죠. 음. 음. 아. 그렇죠.
예, 참 그 인천대교는 지금도 예, 보면서 놀라곤 해요.
음. 감동이에요. 네. 네. 북한에 있을 때는 남포관문이 사 킬로미터도 되나마나 하는 그 남포관문 다리를 놓고 세계 최고인 남포관문 하면서 얼마나 거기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떼죽음을 당했잖아요.
음.
진짜 그거는 그 다리는 그냥 시체 다리였습니다. 사실은 정말 많은 군인들이 죽었잖아요. 그 다리를 건설하느라고. 그런 다리를 보다가 우리 대한민국 인천대가 쫙쫙 뻗어서 끝이 안 보이는 다리를 보고 진짜 북한 사람들은 제일 놀라는 게 그 다리입니다, 사실은. <laughs> 왜냐하면 또 인천 공항에서 내려서 그 다리가 제일 일바로 들어오는 데니까.
예, 예.
예, 첫 코스잖아요. 그러니까 놀라죠. 국정원에 지금 온 가족이 다 같이 들어가신 거잖아요. 처음에 저도 가족이 없이 혼자 왔다가 나중에 이제 엄마랑 모시고 왔거든요. 가족이 오신 분들은 정말 부럽더라고요. 진짜 남들이 얼마나 부러웠겠습니까. 그 행복 속에서 부러움 속에서 살면서 그 안에서 또 느꼈던 거는 뭐가 있을까요? 국정원에 생활하면서.
그 합심소 주변 공원 끌어난 거, 공원.
응. 아, 공원.
네, 그거 운동장하고 공원 꾸려놨는데, 이제 제가 건설판에 조금 잊어봐서 그 석축을 했는데, 북한처럼 조그만 돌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석축을 안 하고 이렇게 큰 돌을 축축축축 이렇게 놔서 석축을 했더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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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 건설일을 했으니까. 음. 음. 아, 여기 큰 도로 쓰죠. 어. 어. 어.
그래서 그냥 거기에 원래 있었던 것처럼.
어, 그렇지. 어, 맞아요. 맞아요. 아, 표현을 진짜 잘하신다. 어.
와, 그거 보고 정말 그, 이, 이게 다르구나.
음. 음.
그러니까 원래 석축을 저렇게 해야 되거든요.
음. 아.
근데 북한은 애기 머리만한 돌 가지고 이렇게 쭉 싸가지고 거기다가 했다가 이제 또 무너지면 다시 쌓고, 제가 정말 옹벽 공사라고 해서 석축 공사 너무 많이 했는데 그거 보고 와, 이게 큰 돌도 깨서 공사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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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운, 운송이 안 되니까, 운반이 안 되니까.
우리는 예, 한, 한 마루 이게 깨서 이제 공사했는데 역시 다르구나 하고, 그다음에 그 주변에 그 나무 그냥 정글 같았어요.
깨고. 아. 음. 음. 음.
그 주변이 나무 상하고 올라가고, 저희 집사람은 밥도 맛있게 주는데 이렇게 간, 간식도 주잖아요.
아. 아. 어. 간식. 예.
<laughs> 그래서 그 남자 여자가 갈라져 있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저희 집사람은 간식 하나도 안 먹고
음. 아이고, 남편을 챙겨주셨어요?
애들하고 나하고 죽었다고 나올 때까지 거기에서 주는 거 먹지 않고 다 건사하고 있었어요.
<gasps> 진짜로?
뭐 음식의 질이라든가 마음 놓고 먹을 수 있다는 이런 것들도 떠나서 거기서 주는 것만 해도 다 못 먹고 남기고 막 이렇게 되는데 간식까지 주고 이렇게 되니까 그, 그런 상황들이 참 풍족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낌없이 그런 베풀어지는 것들 뭐 이런 것들이 거기에 있을 땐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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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북한에 살면서 음식을 남긴다라고는 상상도 못할 일이거든요. 누가 어느 집에서 음식을 남깁니까? 다 이제 항상 부족하고 또 남더라도 다음에 또 그거를 또 먹어야 되고 이런데 음식을 정말 풍족하게 푸짐하게 주잖아요. 네, 그거에 정말 감동이긴 하죠. 그나저나 우리 사모님은 정말 남편에 대한 사랑과 애들, 아이들에 대한 사랑이 정말 대단하십니다. 진짜 드시고 싶으셨겠는데 그거를 참고.
뭐 나는 아니고 애들 생각했겠죠.
음.
<laughs>
<laughs> 네, 그렇죠. 네. 그럼 또 국정원에서 그렇게 생활을 하시다가 어디 외출 안 나가셨어요? 가족끼리?
그 가족끼리는 아니고 그때 저기 같은 것 같아요.
음. 음.
이거 서울의 그 청계천인가?
음.
어, 그거 따라서 조금 줄 서서 걷다가 바로 교회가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 교회에서 그 교인들하고 이야기했는데 다 이제 북한 출신 할아버지 할머니들이더라고요.
음. 음. 아, 실향민들이시구나.
실향민 분들이 많이 가시는 교회였는데 잘 왔다고.
음. 음.
<laughs> 예.
청계천도 보면 되게 진짜 막 정말 아름답게 꾸려놨잖아요.
음, 너무 이쁘게 해놔.
예.
예.
그걸 보고 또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북한의 그 강 빼고 웬만한 개천들은 다 말랐거든요.
예. 없어요. 네, 없어요. 예, 예.
그
맞아요. 물이 없습니다.
맑은 물이 도시 한복판으로 흐를 수 있다는 사실.
그렇죠.
제가 살던 평성도 평성천이라고 그거하고 비슷한 건데, 거기는 냄새, 냄새가 코를 쏴지게 하는 그런 이제 똥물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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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양쪽에 있는 아파트들에서 나오는 오수가 다 그쪽으로 흘러나와 가지고 언제 한번 맑은 물이 흐를 때가 예, 없었어요.
음. 음. 없죠. 네.
거기서 빨래하고 <laughs> 애들은 <laughs> 그 물 가지고 <laughs> 목욕하고 그랬던 생각이 나서 얼핏 얼핏 보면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생각이 이제 내가 있던 지역과 아, 이제 비교를 하게 되니까 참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음. 수영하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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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상당한 정도로 놀랐어요, 그때는.
맞아요, 맞아요. 북한에 있을 때 압록강 빼곤 진짜 뭐 개천 같은 데서 물을 보기는 쉽진 않거든요. 개울이라고 하죠, 저희는. <laughs> 개울개울 하는데 여기서 처음에 저희도 그 청계천 봤을 때 아, 강인데 이렇게 작은 강인가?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보니까 그게 이렇게 만들었더라고요, 인공으로. 참 그런 거 보고 정말 정말 뭐 놀랄 만한 게 구석구석 다 있습니다. 걸음걸음 다 있고. <laughs> 우리 선생님께서는 또 북한에서 또 건설 쪽에서도 일을 하셨고 또 누구보다 젊은 사람들보다 또 북한에서 또 오래 사셨고 하시다 보니까 정말 비교가 많이 되죠. <laughs> 네.
그렇죠. 보는 것마다 비교가 되고, 건물 형성이라든지 그 다음에 건물의 규모, <laughs> 그 다음에 웬만한 아파트는 다 엘리베이터 있고 뭐 그런 것들이 참 퍽퍽퍽퍽 순간에 지나가는 거긴 하지만은 이제 굉장히 깜짝깜짝 놀라게 하는, 예, 그런 상황들이.
네. 그치. 규모. 네. 그렇죠. 음. 그렇죠. 그렇죠. 서울 도심 구경을 못했어요, 그래서?
그때는 이제 버스 타고 지나가면서 그냥 봤고, 하나원에 와서 이제 구경을 했죠.
아. 음. 음. 하나원에서는 그럼 어디를 구경하셨습니까?
육삼 빌딩, 여의도에 있는 육삼 빌딩 구경을 하면서 그때 전망대 올라가서 서울시 전경을 예, 보고, 제가 북한에 있을 때 평양의 주체사상탑 위에 올라가서 승강기 타고 예, 평양을 봤거든요.
음. 아. 다 보이죠. 아. 음. 네, 보신 적 있으세요? 음.
도시 형성이라는 게 사실 서울하고 평양하고 비슷한데, 한강이 중가운데 흐르고 평양은 대동강 흐르고, 대동강을 중심으로 해서 좌우로 그 도시가 형성되어 있는 게 조금 비슷한데, 주체탑에서 올라가서 보면 큰 건물과 그 밑에 있는 그 작은 건물들이 다 보이거든요.
음. 그쵸. 대동강이 흐르고, 네. 그렇지. 음. 음. 네.
그래서 뭐 왜 도로 주변에만 큰 건물이고 뒤에는 다 작은 건물인가 뭐 이런 질문을 했다는 게 있을 때 그때 우리 배웠거든요.
음. 그렇지. 아, 외국인들이 와서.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와서 왜 평양은 앞에만 아파트고 뒤에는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면, 왜 너는 넥타이를 앞에만 매고 뒤에는 안 맸냐 뭐 이렇게 이제.
다, 어, 어. 맞아.